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이 바이오니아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고요. 코드 번호가 064550이 되겠습니다. 자, 금일 현재 시간 2024년 3월 13일 수요일이고요. 12시 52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기술적으로만 좀 본다라고 하면 25,000원짜리에서 여기까지 갔다가 살짝 눌러놓은 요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현재 요 자리를 조금 유지해주고 있는 요 구간을 유지해주고 있는 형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크게 세 가지의 사업을 합니다. 세 가지 사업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바로 진단키트입니다. 진단키트 사업을 하고요. 두 번째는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두 번째는 바로 이거죠. 이 코스메르나라고 해가지고, 요 사업을 합니다. 탈모 치료제, 탈모 화장품 정확하게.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라고 물어봤을 때 바로 이 비에날신입니다. 비에날신. 비에날신은 이 유산균 사업인데 여기서 대부분의 매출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좋고요. 그 다음으로 괜찮은 게 이거, 그 다음 이겁니다. 근데 진단키트는 현재 적자입니다. 적자고, 개인적으로 이거는 사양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요거는 이제 비에날신 우리가 좋은 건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이오니아의 주가는 어디서 갈리느냐? 결국엔 코스메르나에서 갈리거든요. 이 코스메르나라고 하는 부분이 과연 얼마만큼의 성장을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바이오니아의 주가가 올라갈지 내려갈지가 결정이 되는 것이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이 코스메르나에 대해서 우리가 좀 자세히 살펴볼 필요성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려야 되는데, 코스메르나가 이제 여기 이제 굉장히 기대감이 많이 찼을 때가 여기 보시면 이제 주가가 25,000원짜리에서 70,000원까지 갔을 때, 여기까지 갔었던 이유는 바로 코스메르나 때문에 갔었던 것이고요. 그러나 그 이후에 어떻게 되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주가 오히려 여기 25,000원까지 다 빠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코스메르나에서 뭔가 이 성장이라든지 좋은 부분, 그리고 이게 과연 매출로 이어질까에 대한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주가 원래 자리로 돌아왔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돌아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래도 이 코스메르나가 지금 현재 쿠웨이트 쪽에 72억 원의 이 공급 계약을 맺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렇다는 것이 봤을 때 B2B 계약이 앞으로 조금 더 나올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금액이 작다라고 하면 작고요, 크다라고 하면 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코스메로나가 작년에 이제 여름에 5월 달에 출시가 됐기 때문에 그 출시한 지가 아직 1년이 안 된 걸로 감안했을 때 그래도 매출이 72억짜리 공급계약을 맺은 것은 굉장히 저는 잘 나온 매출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동유럽 9개국에 독점 공급한다라고 하는 기사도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원래 얘가 이제 유럽에서 판매를 먼저 시작합니다. 이 처음으로 판매를 시작한 데가 영국 아마존이죠. 영국 아마존에서 이게 넓어집니다. 독일, 그 다음에 프랑스, 이탈리아, 그리고 스페인까지 늘어납니다. 이렇게 된 상황에서 그리고 일본에서 이제 판매가 이루어집니다. 재팬에서도 이루어지고요. 그 다음으로 호주에서도 통과를 승인을 받았어요. 그리고 싱가포르에 입점을 합니다. 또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코스메로나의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는 것만큼은 제가 봤을 때는 틀림없는 사실이다. 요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장이 조금 그렇죠. 조금 쉬어가는 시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도 지금 어제 이제 올라가고 오늘 조정이 조금 나왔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제 5% 올라갔으면 오늘 2% 빠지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정상적인 흐름입니다. 더군다나 이 비의 날신이라고 하는 이 다이어트 유산균이 지금 보시면 신라 면세점에 또 입점을 했어요. 좋은 이야기가 조금씩 들려와주고 있습니다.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9개국에 대해서 독점 공급 계약, 그 다음에 쿠웨이트에 72억짜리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싱가포르 이 쇼피라고 하는 부분에 입점을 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이제 코스메로나 같은 경우 항상 가격이 문제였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코스메로나 요런 부분이 있는데 요 이제 기존의 제품을 1mm로 소분해 가지고 이렇게 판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가격 수준이 내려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양은 좀 줄어들겠죠. 이거는 이제 어떤 게 더 나은 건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매출이 준 게 아니라 매출은 늘어났어요. 근데 영업이익이 4분기에 거의 적자가 나와버렸죠. 왜 그러냐면 제가 봤을 때는 진단키트에서 거의 다 까먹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을 좀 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요 종목은 제가 처음엔 이제 손절해야 된다라는 의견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손절하지 마시고 조금 더 지켜보자라는 의견으로 좀 바뀌었죠. 바뀌었는데 어쩌면 이 종목이 그래도 요렇게 조정 눌렀다가 요렇게 간다면 제가 봤을 때는 어쩌면 4만원까지 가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어 보이지 않을까? 요런 생각이 제가 많이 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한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이 바이오니아라고 하는 종목은 우리가 계속해서 가지고 가야 될 이유는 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 종목을 지금 신규로 매수하라고 지금 추천드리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은 제가 사실은 우리가 전략표대로 했고 사실은 진작에 손절이 나갔어야 됐는데 여기 4만원이 조금 깨졌을 때 요 자리에 손절가를 했었는데 코스메로나가 저는 조금 더 앞으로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손절가 없음으로 바꿨다가 지금 요 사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거는 뭐 어디까지나 제가 좀 잘못 이끌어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저의 실책이 좀 큽니다. 그래도 개인적으로 이제 놓쳤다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이 코스메로나 쪽에서 B2B 계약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얼마든지 조정받다가도 또 갈 수 있다. 요렇게 저는 판단을 해주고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이오니아에 대해서는 우리가 계속해서 좀 살펴볼 필요성이 있고, 만약에 바이오니아 다른 것보다도 코스메로나 쪽에서 매출이 또다시 B2B 계약이 1개에서 2개 정도가 또 나왔다라고 하면 주가는 얼마든지 또 크게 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우리가 손실 구간에 있을 거예요. 이거 수익 나신 분이 거의 없을 겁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으면 뭐였을까? 여기서 사지 않았다라고 하면 거의 다 손실일 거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겨우 바닥에서 살짝 머리를 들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조정받고 또 간다라고 하면 충분히 4에서 4만 5천원까지 저는 간다라고 봐요. 그러면 이 종목을 갖다가 굳이 손절을 할 필요까지는 없지 않을까. 다만 이 시간이 언제쯤 돼야 주가가 회복할까에 대해서는 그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봤을 때는 코스메로나 쪽에서 매출이 나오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그래도 올해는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그런 의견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고 요거 종목은 조금 더 갖고 가보셔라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이 바이오니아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게 있다라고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서요, 동학개미TV라고 검색하신 다음에 맨 위에 보시면 동학개미TV라고 있습니다. 이걸 누르셔서 저희 카페로 오셔가지고 카페 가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여기 성북개미의 무료 추천주도 나가고 있으니까 한번 이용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